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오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21장 16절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몇 안 되는 유다에서 정말 선한 왕이다, 이렇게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물론 마지막에 조금 어렵긴 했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할 줄 알고, 우리 인간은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까지 방금까지 엉망으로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무기는 하나님 앞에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방금 말씀드렸는데 히스기야하고 아들 므낫세하고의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히스기야보다 므낫세는 55년 동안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2살에 제위에 올라가지고 아주 길게 55년 동안 왕 노릇을 한 거죠. 그랬다면 <clears throat> 유다 중에서도 제일 길게 왕을 한 역대 왕 중에서도 한 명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런데 신앙 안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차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 안에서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히스기야는 잘못하면 나중에 선지자가 뭐라 그러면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할 줄 아는 겸비한 마음을 가진 왕이고요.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나는 철저하게 종입니다라는 이 생각이 있는 사람이 히스기야고요. 이런 생각이 전혀 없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변함없이 악을 행하고 악으로 죽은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므낫세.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철저하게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른 사료에 보면은 아버지 때도 이사야 선지자, 아들 므낫세 때도 선지자가 이사야였습니다. 근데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할 때 죄송합니다 하고 겸비하게 자기 자리를 찾았던 사람이고요. 므낫세는 오히려 이사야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료에 보면은 톱으로 이사야를 썰어서 이사야를 죽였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가면 갈수록 악을 행하는 모습으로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므낫세 왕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연소하고 약하고 어려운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성경 말씀이 므낫세에 대해서 두 번이나 기록을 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12세의 왕이 됐다. 그러니까 연약한 나이 12세의 왕이 됐다라는 것을 본문 말씀에 두 번이나 기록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 본문에서 므낫세의 이 12살이라는 이 연소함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뭐냐면 아무리 왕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버지 히스기야 왕처럼 그렇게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신앙 안에서 칭송받는 왕은 못 된다 할지라도 내가 나름대로 뭔가 아버지 발자취라도 쫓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서의 므낫세 왕의 위치를 쫓아갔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자신들이 이런 말을 할 수 있거든요. 내가 가장으로서, 내가 가정의 주부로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데 내가 돈 좀 못 벌 수도 있고, 내가 좀 약할 수도 있고, 내가 좀 고집 셀 수도 있고, 그렇지, 그거 가지고 뭘 그래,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또 한 부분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은, 그것 때문에 내가 경제적으로 뭔가 경제 활동이 미약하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삶에 대해서 애착심이 없기 때문에, 게으름 때문에 열심이 없어가지고 가정에, 가족들에게, 친지들에게, 나라와 민족에 피해를 주게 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개인의 게으름이나 사소한 부족함의 문제가 아니고, 이 부족함이 뭐가 되냐면 죄가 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족함은 죄가 돼요. 어쩌면 남편에게 있어서 남편의 무능은 죄가 돼요, 가정에서. 여러분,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잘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므낫세 왕을 한번 보세요. 어린 나이에 12세 왕이 됐어요. 모든 것이 다 부족하잖아요. 히스기야 왕이라는 강력한 아버지 할 때는 쩔쩔매던 신하들이 이제 히스기야 왕이 죽고 나니까 아들 뭐 어리게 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뭐 소리 지르고 왕이 뭐 왕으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어린 왕이 우리에게 풍요와 다산과 축복을 전해주지 못하면 하다못해 우리가 하는 바알 아세라, 뭐 몰록, 인신제사하는 거 이런 거 말리지 말라고 놔두라고, 이렇게 했을 때 므낫세가 하나도 말리질 못했거든요. 무능하고 연약함의 소치죠. 여러분, 그러면 그게 죄가 안 되나요? 왕으로서 얼마든지 어리지만 소신을 가지고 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도 므낫세는 신하들이 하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자기는 관여하지 않는 거예요. 그 중립을 지키는 게 자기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 이러한 경험을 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신앙 안에서 나는 몰라요. 나는 모르는 사람이고 나는 신앙이 별로 없어요. 나는 나라에 관심 없고요. 교회에 별로 관심 없고요. 나는 뭐 별로 신앙 같은 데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죄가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하라 하시는 반드시 그런 신앙의 목표들과 일들이 있는데, 그 사명 앞에서 내가 게을러서, 내가 부족해서, 내가 연소해서, 나는 아직 어리고요, 나는 부족하니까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면은 참 한심한, 하나님 앞에서 좀 한심한 연소한 신앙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제 개척한 지 2년 되는 개척교회 목사잖아요. 여러분들의 어쨌든 부족한 공동 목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디 가가지고 저는 개척교회 목사고 아무것도 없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교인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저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러니까 목사답지 않아요. 참 부족해 보이고 연소해 보이고 뭔가 연약해 보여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까요? 목사님 좀 담대하게 <laughs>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신감 있게 목사님 하셔야 됩니다. 이런 말 하지 않으실까요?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는 항상 연소해요. 부족해요. 연약해요. 그런데 내가 신앙 안에서 내가 살아가겠다고 결단하고 나아가잖아요. 하나님은 어떨까요? 우리 엄마 아빠가 그렇게 하듯이 온 힘과 정성과 능력을 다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뒷바라지 해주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가 누굴까요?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 뒤에 므낫세 왕이 나왔잖아요. 물론 아들이니까 므낫세가 나왔겠지만 하나님께서 므낫세의 오늘 연소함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시는 이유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는 자기 연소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일들을 해낸 사람이잖아요. 종교개혁도 이뤄내고 또 나중에 저수지도 만들고 수도도 만들고 그 외에 기록하진 않았지만 많은 치적들과 공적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의 연소함이 중요한 거가 아니에요. 우리의 부족함이, 우리의 돈 없음이, 우리의 능력의 부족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소망의 문제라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돈 문제 아니고요. 나의 능력의 문제, 나의 시간의 문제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도우시고 반드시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그 소망 안에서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될 그 소망 가운데 살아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렇게 살아내신다면 여러분 최소한 므낫세 왕보다는 훨씬 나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한번 살아가 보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